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재은 변호사님과 함께 저희 다양한 법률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변호사님 오늘 저희가 찾아본 질문들은요.
<laughs> 음흠. 네.
특히나 이 온라인상에 나와 있는데 고속도로, 하이웨이에서 사고가 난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Okay.
그래서 저희가 고속도로 사고는 일반적인 사고보다 좀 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좀 크게 사고가 날 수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Yeah. Mhm. Right. Mhm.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 고속도로에서 난 사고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질문 받아보도록 할게요.
Okay.
이분이 이틀 전에 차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러셨어요. 이틀 전에.
Mhm.
저는 50마일 속도로 직진하는 상황에서요.
Mhm.
반대편 차선에서 갑자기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중앙선 yellow line을 막 침범해가지고 제 쪽으로 왔어요. 그래서
So 여기 이건 하이웨이 아니잖아요. Yellow line 있으면은. 그래도 그냥 길.
여기는 하이웨이라고 그렇게 돼 있네요.
Okay.
근데 예, 맞아요. Yellow line 있으면은 sometimes 있나요?
Sometimes, but maybe highway in the
네, 그런 상황에서 근데 50마일 속도로 잘 본인이 가고 있었대요. 근데 중앙 차선을 침범을 해가지고 제 차로 돌진을 했습니다.
Okay.
그런데 저는 그때 순간적으로 부딪히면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핸들을 오른쪽으로, 예.
피했어. Right.
그래서 갓길에 있던 모든 걸 다 자기가 치었대요. 갓길에 소화전 또 뭐 오른쪽에 충돌은 피했지만 갓길에 세워져 있던 그 뭐 블럭 같은 거에 다 부딪히고 그렇게 해서 네, 큰 사고가 났습니다.
Yeah. 큰 사고.
근데 상대 차가 글쎄 그대로 도망갔어요, 변호사님.
Of course.
네.
그러니까는 그거를 피한 거예요. So in this particular case, 경찰 오면은 중요하게 꼭 그 상대방이 그 yellow line 넘어가서 내가 피하다가 사고 났다고 경찰한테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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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면은 그러면은 in New Jersey 이거 UM 케이스를 할 수 있어요. In New York 그 상대방 도망간 차랑 같이 받아야 돼요.
네. 네.
Contact가 필요한 거예요. UM 케이스 하고 싶으면은. In New Jersey contact 있어도 없어도 상관없이 피하면은 UM 케이스 할 수 있어요.
네.
우리 그런 케이스 많이 해봤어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경찰, sometimes 우리가 케이스 손님이 우리 사무실에 오면은 사고가 이렇게 났다고 이렇게 설명해요.
네.
근데 경찰 리포트 보면은 그 다른 차가 있었다고 하나도 내용이 없어요.
예. 안 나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 케이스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분이 더 좀 내용을 쓰셨는데요, 변호사님.
본인이 이제 너무 갑자기 사고를 당해서 이 한국인 보험 에이전트 있죠. 보험 에이전트한테 전화를 했대요. 그랬더니 그 보험 에이전트가 차라리 그 차랑 받쳐서 충돌하는 게 낫지 본인이 100% 핸들을 돌려가지고 피했기 때문에 본인 책임이라고 100% 이렇게 하셨어요.
I disagree. Disagree. As long as 경찰한테 그렇게 피해했다고 그렇게 얘기만 하면 케이스 할 수 있어요. One time we had a case, 우리 손님이 하이웨이에서 운전했는데 경찰 리포트에 다른 차 피해하다가 사고 났다고 하나도 얘기 안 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케이스 안 받으려고 그랬는데 근데 이분이 left lane에서 하이웨이에서 운전하고 있었다가 왼쪽으로 가서 그 cement median을 받은 거예요.
네.
그렇지만은 이분 얘기는 나 뒤에 오른쪽 뒤에서 받아서 거기 들어갔는데 밀려서 그렇게 그런데 경찰 리포트한테는 그렇게 안 나왔어요.
밀려서.
하지만 그 차 뒤에 보면은 오른쪽 뒤에 범퍼 있는데 거기 사이드에 dent가 있었어요.
네. 범퍼 있는데. 있었어요.
Side swipe. 그래서 그거 가지고 우리가 소송했어요.
그러니까요. 이분도 그래서 이 한국 보험 에이전트에서 저한테 핸들 돌린 게 100% 내 책임이니까 그래서 보험 담당하고 있는 이분은 상대편 도망갔으니까 본인 보험으로 처리하는 게 맞지만 본인 not fault 아닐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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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t fault가 아니, no fault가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What do you mean no fault? 그래도 상대방 잘못해도 없어도 no fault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렇게 그 보험에서 얘기를 했다고 하셨어요.
Right. Yeah, no, no. 그러니까는 sometimes, 변호사랑 상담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에이전트보다. <laughs> Yeah.
그쵸. 이분 그래서 police report 하셨고 police report number는 받으셨는데 아직까지 보험 그러니까 police report를 직접 받아보진 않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되게 고민이 많으신 것 같은데 특히나 변호사님 이런 식으로 치고 도망가는 게 아니고 그걸 피하다가 이렇게 된 경우도 정말 많이 있잖아요.
Okay. In New Jersey, there.
그렇죠?
Yeah, you can do it.
네.
Yeah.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뉴저지에서 사고가 난다면은 부딪히지 않아도 contact 없어도.
이 UM case, 누가 도망가는 케이스는 UM 케이스라고 그래요.
네. 네.
Phantom vehicle. In New Jersey, 그 phantom 도망간 차랑 contact 있어도 없어도 상관없고, in New York, contact는 있어야 돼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걸 분명히 알아두시면은 좀 걱정 안 하시고 그렇게 케이스를 진행하실 수도 있는 거고.
Yes. So one time we had a case, 우리 분이, 우리 손님이 뉴욕에서 사고 났어요.
네. 네.
근데 뉴저지 계시는 분이에요.
네.
근데 그 contact가 없었어요. So insurance company가 뉴욕에서 사고 났으니까는 contact가 없으니까 UM case 못 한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 얘기는 뉴저지에서 살고 이 policy는 뉴저지 policy고 contract는 뉴저지 contract랑 contact 필요 없다 그렇게 따져서 우리가 이겨서 보상금 받아줬어요.
그런 경우도 있군요.
Yeah.
그렇기 때문에 어떤 옵션이 본인한테 선택될지 어떤 방법이 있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Yep.
변호사님 꼭 찾아봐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이분도 에이전트한테만 얘기 들어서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본인이 잘못한 것도 아닌데 본인 잘못이라고 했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렇죠?
Yes.
나중에.
Yes.
꼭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사고 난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요. 자, 두 번째 질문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분도 얼마 전에 고속도로에서 사중 추돌을 겪었습니다. 네 차가 four car chain으로 그렇게 rear-end 된 거예요. 첫 번째 사고이고 남편 없이 저 혼자 운전하던 거라서 경황이 없어서 너무너무 걱정이 되는데요. 제가 두 번째 차였대요.
Okay.
첫 번째 앞에 차 있고 두 번째 차, 그다음 뒤에 차가 두 차가 더 있었대요.
앞에서.
뒤 차가 받고 또 받고 해서 저는 밀려가지고 앞차를 받게 됐고요.
Okay.
그래서 두 번 연속 충격을 받아서 현재 몸이 너무 많이 아픕니다.
뒤에 두 번.
네, 두 번 받고 받고 세 번이 받은 거네요.
So 앞에까지 하면은 세. Right.
그래서 상대 보험사의 상대 과실이 100% 인정이 된다고 했대요. 그런데 이분이 참 희한하게요. 뭐라 그러셨냐면 내일 제가 상대 보험사에 방문을 하려고 합니다. 변호사 없이 내가 그냥 방문을 해서 합의를 하려고 하신대요, 이분.
Right. 항상 그래.
그래요.
Right.
그래서 저는 굳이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고 진행하려고 하는데 혹시 어떤 내용을 본인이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 라고 하셨고요. 개인이 이렇게 deal을 하는 거라서 어떤 사항을 고려해야 될지 조언을 얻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셨어요. 변호사 없이.
Yeah. So 변호사 없이 합의하는 거는 항상 not recommended. Okay. 먼저 usually 이런 케이스들은 변호사랑 한번 상담하면은 변호사 비용이 없으니까는 변호사랑 상담 같이 만나서 이 내용 다 설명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A lot of times 변호사 사기 전에 상대방 보험들은 우리 1,500불 줄게, 이거 여기 사인하라 막 그럴 수 있어요. 이거 끝내라고.
네.
그래서 그것도 조심하세요. 정말로 안 다쳤고 앞으로 케이스 소송 안 하려면은 그러면은 그냥 1,500불 나와서 사인하면 되잖아요. A lot of people 사고 나서 안 다치는 분들이 많아요. In that particular case 그냥 깨끗하게 끝내고 싶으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However, 아프고 다쳤으면 절대로 그런 사인 하지 마세요. And a lot of times 상대방 운전수들이 잘못했으면은 우리 보험 연락 안 하고 우리끼리 합의하자 막 그런, be careful with that. 그거는 not a good idea. 아주 작은 케이스들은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But 큰 케이스들은 or 정말로 다쳤으면은 변호사 사서 깨끗하게 소송 깨끗하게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이분은요, 변호사님 심지어 두 번 다쳤고 앞차도 박았잖아요. 그리고 이분이 지금 뇌진탕 증상도 있대요. 머리가 너무 아프고 그리고 울렁거림, nauseous 증상도 있고 머리, 목, 허리, 척추 안 아픈 데가 없대요.
Right. So, oh, okay, good. So usually 이렇게 이런 사고가 나면은 먼저 깜짝 놀라니까는 쇼크가 있잖아요.
네.
머리도 아프고 토하려고 어지럽고 usually 그런 케이스들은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는, 척추 다쳤던가 무릎 다쳤던가 어깨, 턱, 발목, 팔목, 눈, sometimes even 눈 다칠 수 있어요.
네.
머리 심하게 받으면은 눈이 여기 뭐 터지는 게 또 있고 귀 안에도 뭐 터지는 게 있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더 신경 쓰세요.
네, 알겠습니다.
Okay.
이렇게까지 아프신데 본인이 혼자 하시는 거 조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변호사님한테 가셔서 상담 무료로 받아보시고 나서도 결정하는 것도 늦지 않을 것 같거든요.
Yes, absolutely.
그렇죠? 네, 저희 다음 질문 알아보도록 할게요. 며칠 전에 저희 와이프가 고속도로에서 집에 오던 중에 옆차가 차선을 이렇게 변경, lane change 하려고 하다 저희 차를 박았대요. 뒤에 차가.
Okay.
그래서 커브길이었는데요. 와이프가 이렇게 비껴가려고 속도를 좀 빼던 중에 그 뒷차는 좀 앞으로 더 치고 올라가려고 그래서 와이프를 팡 박고 그렇게 된 상황인가 봐요.
So 상대방이 이분 lane으로 들어온 거잖아요.
lane을 들어온 거죠.
Right.
네, 그렇게 됐대요. 그래서
근데 경찰 리포트 받으니까 <laughs>
<laughs> 네, 그런데, 이분이 뭐 경찰 리포트를 받았더니 변호사님 예상하시는 거랑 똑같아요. 경찰이 리포트는 써줬는데 본인이 영어를 잘 못하셔서 그래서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경찰 리포트 보니까 저희 차가 차선을 바꾸다가 그쪽 뒷문을 박았다라고 반대로 써져 있었대요.
of course.
저희가 가해자라고 되어 있고 뒤쪽 문은 정말 그 뒷차는 멀쩡했는데 저희 차만 damage가 있는데 리포트에는 말이 바뀌어서 써져 있었어요. 변호사님, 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이렇게 하셨습니다.
So 이런 사고 나면은 each insurance 자기 own insurance company가 이제는 statement 해달라고 그럴 거예요.
네. 네.
So 경찰들은 한 번 리포트 쓰면은 안 고쳐. So 경찰 station 가서 너 이거 틀리게 얘기했어. 이렇게 되지 않았어. 너 이거 바꿔야 돼. 막 그렇게 얘기하면은 경찰은 그거는 안 바꿀 거예요.
네.
So supplemental report 할 수 있어요. 나는 내 statement를 더 자세히 얘기하고 싶다. 나 영어 못하니까는 영어 하는 사람이랑 같이 내가 자세히 statement 쓰고 싶다.
네.
그렇게 이제는 그 경찰 report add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자기 own 보험에서 이제는 statement 해달라 그럴 거예요. 그래서 보험 연락 받으면 자세히 얘기하면 돼요.
네.
So it's like a he said, she said.
그러면은 네.
이렇게 운전 같이 하면은 이렇게 와서 받으면은 이 다음에 이 사람이 no, you got right, 누가 my lane 들어왔다.
네가 받았지. 그렇죠.
No, my lane 들어왔다.
네.
It's like 빨간 불, 파란 불. 내가 파란 불 있었어. No, 내가 파란 불 있었어.
아니, 저희 이런 분들 케이스 많잖아요. 그렇죠, 변호사님? 근데 이런 분들 중에 되게 좀 스마트하신 분들은 바로 그 휴대폰을 꺼내셔가지고 그 자리에서 그 lane을 딱 찍으시더라고요.
Yes, we do. Yeah.
본인 차 있고 그 차가 받은 그 lane을 바로 딱 찍으시고 뒤에 도르셔가지고 딱 찍어서 제가 그 사진을 보고 아, 이분 lane이 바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Yes. Very right. That's right, Ellie. Yep. Yep.
거짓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Right.
그렇죠?
Right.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경찰 리포트에서 지금 그 상대방 사람이 뒤쪽으로 받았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근데 뒤쪽 하나도 damage 없으면은 그러면은 이분한테 도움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차 사진도 저희가 찍어놓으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것도 다 proof가 되는 거, 증명할 수 있는 evidence가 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확인을 잘 하셔서 진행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Yep.
저희 첫 번째 세션의 마지막 질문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차를 리스해서 이제 7개월밖에 안 탔대요. 새 차를 리스하셔가지고 7 7months니까 너무 brand new 차잖아요. 그런데 어제 주차장에서 나가다가 차를 빼는 후진 차량이 제 차의 오른쪽 앞부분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직진하시고 후진해서 back up 하시던 차량이 받으신 거예요. 순간 제가 차를 왼쪽으로 확 틀었어요. 그 덕분에 제 차 타이어랑 상대차의 범퍼랑 충돌해서 뭐 다치셨대요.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요. 20대 초반의 여성분이었고요.
음?
뒷부분이 그 차 뒤로 backing up 하신 분이 20대 초반 여자분이 보험료 많이 올라가니까 우리 cash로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cash로 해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근데 변호사님, 그러면 제가 이거 cash를 할 때 중요하게 해야 되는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정비업소에 가서 합의를 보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하셨어요.
So 이분은 다치지 않아서 이제 소송 안 하고 싶고 그냥 cash를 그냥 resolve 하고 싶다.
네. 하시고 싶으신 거예요.
그냥 조심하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분이 경비한테 가서 이렇게 usually 이분도 조심해야 돼요. Anytime 사고 나면은 policy에 보면은 보험들이 그렇게 얘기해.
네.
사고 나면 우리한테 얼른 연락하라고. 왜 얼른 연락 안 하고 이 다음에 또 소송이 들어오면은 그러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 그렇지만 이 사람이 피해자고 잘못 없으니까는 정말로 이 사람이 cash를 끝내고 싶으면은 sometimes you can.
네. 그렇죠. 네.
그렇지만 상대방을 잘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Yeah, so it's dangerous.
네. 오늘 지금 알아본 것들 좀 큰 사고들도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경미한 사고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혼자서 보니까 뭐 혼자서 해결하고 싶으신 분들이 꽤 계신 것 같아요. 변호사를 하지 않고.
I know. 바쁘고 이제는 경찰 기다리고 싫고 막 그런 게.
네.
So it's just be careful.
네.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정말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항상 교통사고 나셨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진 찍어 놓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들을 잘 처음에 컨트롤 잘 해야지, 안 그러면 나중에 해결하기가 더 힘들어지잖아요. 그죠?
Yes.
네. 그리고 변호사님하고 상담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저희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www.jaeleelaw.com으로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Thank you.